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시는, 그리고 한 번쯤은 겪게 되는 그 순간, 바로 예고 없이 통보받은 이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사랑해, 보고 싶어를 주고받던 사람이 갑자기 우리 헤어지자 라고 말했을 때 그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저도 그런 순간을 겪어봤고 많은 분들이 그때 느끼는 감정을 혼란, 불안, 자책, 분노, 허탈감이라고 표현합니다. 처음엔 이렇게 반응하는데요. 왜 갑자기 헤어지자는 건데? 하지만 곧 느끼게 됩니다. 이건 그냥 일시적인 다툼이 아니구나. 상대방의 말투, 표정, 태도 모든 게 단호하고 감정이 정리된 느낌이 나니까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지난 연애 시간들을 영화처럼 되감기 하게 됩니다. 내가 그때 기분 상하게 했나? 혹시 저 말이 상처였나? 내가 너무 무심했나? 그러면서 자존감은 점점 낮아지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과연 그 이별 정말 갑자기였을까요? 아무런 징조 없이 찾아오는 예고 없는 단절, 그 심리와 상황에 대해 좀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조용히 멀어진 관계에 의해 생긴 이별인지 예고 없는 이별인지를 구분해야 합니다. 조용히 멀어진 관계에 의해 일어난 이별은 상대가 여러 번 신호를 줬는데 내가 그것을 무시하거나 알아차리지 못한 경우입니다. 반면 예고 없는 갑작스러운 이별은 상대가 아무런 언지 없이 혼자 마음을 정리하고 이별을 통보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오늘은 조용히 멀어진 관계에 의해 생긴 이별의 대표적인 4가지 케이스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상황도 이 중 하나에 해당된다면 지금 느끼는 그 갑작스러움이 전혀 이상한 게 아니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 회피형 성향의 상대, 이 유형은 정말 말이 없습니다. 불편한 감정을 굳이 꺼내려 하지 않아요. 싸움 자체를 회피하고 서운함이나 불만을 내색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속으로 쌓는데요. 말하자니 다툼이 생길까봐 무섭고 아직은 헤어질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감정을 그냥 묻어두는 거예요. 하지만 그 쌓인 감정은 결국 한계치를 넘고 그때 우리 이제 그만하자 라는 말로 폭발합니다. 이 경우 우리는 정말 아무 경고도 받지 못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갑자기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회피 성향을 가진 분들의 특징은요, 겉보기엔 굉장히 쿨하고 싸움도 잘 하지 않고 문제도 많아 보이지 않아요. 근데 그건 그냥 이야기를 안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내가 뭔가 말을 잘못해서 상대가 표정이 굳었는데 왜 그래? 라고 물어보면 아니야, 괜찮아 라고 말합니다. 문제는 그 괜찮아가 진짜 괜찮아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회피형 분들은 직면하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인데요. 자기 감정을 설명하고 그걸로 갈등이 생기는 걸 정말 극도로 피하려고 합니다. 다음으로 몇 번 말해보고 금방 돌아서는 사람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런 분들은 말은 합니다. 근데 너무 은근하게 흘려보내듯이 말하게 됩니다. 혹은 딱 한 번 말하고 끝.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넌 너무 자주 서운해하는 것 같아. 나도 힘들어. 이 말은 경고였던 겁니다.
하지만 듣는 우리는 아, 그냥 서운했구나 정도로 넘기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는 반복되고 상대는 기회를 줬는데 못 잡았네 하면서 관계를 끊어버리는 겁니다. 다음으로 이성적 끌림이 사라진 경우, 조용한 권태, 식어가는 애정, 연애의 초반의 설렘이나 기대는 사라지고 상대는 어느 순간 더 이상 나에게 끌리지 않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감정이 멀어지는 건데요. 하지만 정확한 이유 없이 식은 감정을 솔직하게 말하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사랑한다는 말도 하고 애정 표현도 하려고 노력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되살려보려는 몸부림인 건데요. 하지만 결국 도저히 더는 이 관계를 유지할 수 없다는 확신이 들 때 이별을 통보합니다. 이 경우엔 정말 전조 증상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당사자는 더 큰 충격에 빠지고 자책하게 됩니다. 이 케이스는 좀 더 애매하고 더 아파요. 이걸 심리학적으로는 감정 내성이라고도 합니다. 같은 자극이 반복되면 점점 감흥이 줄어드는 현상. 연애 초기에는 자기 목소리 들으면 심장이 두근거려 했던 사람이 어느 순간 전화 오는 게 귀찮아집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감정이 줄어든 거예요. 겉으로는 애정을 이어가려고 하지만 결국 마음이 안 따라주면 어느 날 툭 놓아버리게 됩니다. 당하는 사람 입장에선 잘 지냈던 것 같은데 왜 이래? 이런 혼란을 겪는다는 거죠. 다음으로 숨겨진 과거 또는 실수를 들킨 경우입니다. 이건 정말 위험한데요. 내가 예전 했던 말, 행동, 관계, 상대가 그걸 알게 된 경우입니다. 근데 말을 하지 않고 혼자 정리해버린 겁니다. 예를 들어 전 애인과 찍은 사진을 우연히 봤다던가 친구와의 대화에서 나에 대한 실망스러운 이야기를 본 경우, 이건 말해봤자 감정만 더 상하고 과거가 바뀌는 것도 아니니 상대는 그냥 아무 말 없이 헤어짐을 택합니다. 우리는 이유를 모른 채 혼란만 겪게 되는 거죠. 이건 정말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내가 뭔가를 숨겼고 그게 발각됐는데 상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이별로 반응해버리는 거예요. 내가 의도하지 않았더라도 상대방 입장에서는 신뢰가 무너진 결정적 순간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감정을 말로 꺼낸다는 건 또 쉽지 않습니다. 왜냐면 말로 꺼낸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을 거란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감정은 꺼지고 회복이 아니라 이별로 마음이 기울게 됩니다. 우린 그 이유를 듣지 못한 채 갑작스러운 이별이라고 느끼게 되는 거고요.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면 바로 외부 환경 요인에 의한 이별입니다. 상대가 시험 준비, 이직, 유학, 이사 같은 인생의 중요한 변곡점을 앞두고 있을 때 내가 지금 연애에 집중할 수 없어. 이건 너가 싫어서가 아니라 내 상황이 여유가 없어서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 말을 생략한 채 그냥 정리만 해버리는 경우도 많아요. 특히 자기 안에 책임감이 강한 사람일수록 상대방을 기다리게 하느니 차라리 정리하자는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이럴 땐 우리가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도 결국 이별을 겪는 쪽은 엄청난 자책과 혼란을 안게 됩니다. 싸우지 않고 정리해온 관계는 잡기도 더 어렵다는 점이에요. 감정의 싸움이 있었던 커플은 적어도 마지막 언쟁이라는 걸 했기 때문에 다시 붙잡을 명분이나 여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아무 말도 없이 혼자 정리해온 이별은 이미 너무 오래 전부터 결심했던 거라 돌아오게 만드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혹시 지금 이별을 겪고 계신다면 자책하지 마세요. 갑자기 느껴진 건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다만 그 감정 뒤에 숨겨진 전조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걸 돌아보고 성찰하고 다음 관계에선 같은 패턴을 반복하지 않는 것이 우리가 지금 이 시간을 의미 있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짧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별이 정말 갑작스럽게 느껴졌을 때 상대방은 분명 뭔가 말을 했고 신호도 있었는데 내가 그걸 알아채지 못했던 경우입니다. 이걸 우리는 누적형 이별이라고도 부를 수 있어요. 이 안에서도 몇 가지 유형이 있었죠. 회피 성향의 사람, 감정을 말하지 않고 속으로만 쌓아두다가 결국 혼자 정리하고 조용히 떠나는 경우, 신호를 흘려보낸 사람, 진지하게 말하지 않고 은근하게 표현했기에 우리는 그게 마지막 기회였는지조차 몰랐던 경우, 감정이 식은 사람, 딱히 큰 다툼은 없었지만 서서히 마음이 멀어지면서 이별을 준비해온 사람, 과거의 나를 보고 돌아선 사람, 내가 알아보지 못했던 과거의 흔적이나 말 한마디, 어떤 실망스러운 장면을 보고 혼자서 마음이 식어버린 경우, 그리고 반대로 정말로 예고 없이 찾아온 이별도 있을 수 있어요. 상대가 말 한마디 없이 마음을 접었고 그 이유조차 명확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럴 땐 우리가 정말 큰 잘못을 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만의 이유, 그 사람의 선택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 너무 자신을 몰아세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별이 갑작스러웠든 예고가 있었든 우리 모두가 뭔가를 배우고 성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떤 표현을 했는지, 나는 그걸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다시 돌아본다면 앞으로 더 건강한 관계를 맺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건강하게 이별을 받아들이고 혹은 정말 붙잡고 싶다면 어떤 방식으로 접근해야 하는지 짧게 팁을 드릴게요. 첫 번째, 감정적 메시지는 최대한 자제해주세요. 막 울면서 전화하고 장문의 카톡을 보내고 싶어질 거예요. 근데 상대가 이미 마음을 정리한 상태라면 그런 감정의 표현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혼자만의 시간을 반드시 가지세요. 이별 직후에는 자존감이 무너지고 모든 걸 내 탓처럼 느끼기 쉽습니다. 그럴수록 일기를 써보거나 친한 친구와 감정을 정리해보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세 번째, 상대가 보낸 시그널이 없었는지 냉정하게 복귀해보세요. 그게 설령 아픈 진실이라 하더라도 내 다음 연애를 위한 소중한 피드백이 될 수 있습니다. 이별 후 혼란스러운 마음을 가진 분들께 조금이나마 방향을 제시해드릴 수 있었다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